저희가 시즌2 촬영을 하면서 정말 많은 곳을 다녔는데요. 그 수많은 코스 중에 기억에 남는 거를 생각을 해보자면은 뭐 사실 비가 왔던 호명산도 그렇고 너무 더웠던 그 함양의 지안재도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분원리 코스에서 박선호 코치님이랑 같이 촬영했던 게 조금 뭐라 그럴까 특별하다고 할까요? 사실 분원리 코스는 서울 경기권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코스이기도 하고 저도 많이 갔어요. 1년에 뭐 몇 번 이상 가는 코스인데 박선호 코치님께서 원래 분원리 코스에서 조금 늘어난 그 황금리라는 코스를 소개를 시켜주셨는데 그 황금리가 서울 경기권에 있는 작은 uphill 중에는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제 맘에는 너무 쏙 들었거든요. 그래서 코치님이 알려주신 그 꿀팁도 너무 좋았고 그 황금리 코스도 너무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또 갈 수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기억에 남는 코스입니다.
진짜 서울 사람들은 가까워서 많이 어디가 하면 분원리, 다 분원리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동부 아니면 분원리. Uphill 타고 싶으면 동부 가면 되고, 평지 타고 싶으면 분원리 가면 되고.
네.
난 빠른 시속을 타고 싶다.
네.
그럼 분원리고, 나 오늘 되게 고통스럽게 타고 싶어.
아. 네.
그러면 동부를 가면 되고.
분원리가 평지 코스였나요?
그렇죠. 낙타 등이긴 한데 그래도 평소 뭐 실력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35에서 38 정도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코스니까 평지죠, 거의.
와.
안녕하세요, 박선호 코치입니다. 오늘 그 코스, 분원리 코스를 소개할 건데요. 물안개공원에서 출발해서 분원리 슈퍼를 지나 황금리 정상을 지나서 한 바퀴 돌아오는 순환 코스로 돼 있습니다. 분원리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차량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 한 가지 내리막을 급경사를 내려가다가 우측으로 돌아가는 그 코너가 있는데 거기 코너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렛츠고 라이딩이랑 같이 즐겁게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코치님 이제 황금리 시작한 거죠?
예,
1.5km uphill.
그 정도 돼요.
아이고. 으아.
숨을 차게 만든 다음에 댄싱 할 때 내가 숨을 무호흡하는지 참는지 한번 생각해 봐요.
아라 일로 와. 네.
계속. 처음서부터는 목으로 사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배로 빨아들인다 생각하면서 목 열어놓고 그냥 배로 쉬면 돼요. 어깨 들썩거리지 않고.
배로. 배를 내밀면서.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숨 쉬다가 uphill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숨 쉬고 앉을 때도 똑같이 숨 쉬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이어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 uphill 같은 경우는 물론 페달은 아래로 밟는 게 없어요.
네. 네.
Uphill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에 앉고 이 앞에 있는 QR
QR. 네.
전을 발로 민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오!
QR 전이요?
네.
아, 그러니까 밑으로 내리거나 그게 아니라 요 앞으로.
네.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아.
대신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는 선, 무릎이 뒤로 가면 안 돼. 그럼 훨씬 더 쉽게 밀 수 있어요, 다리를, 페달을.
오. 다리가 길어지는 기분이에요.
<laughs>
<laughs> 그런가?
더 높은 위치에서 페달을 밟을 수 있죠.
아.
셋이 위에서 밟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밟히는 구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토크를 더 오랫동안 걸 수 있어서.
아. 힘내, 힘내. 알아, 알아. 아.
빨리 댄싱 하면서 최영민 선수가 알려준 거 해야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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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애청자신데?
이거 해야지.
<laughs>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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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리고 댄싱하고 앉을 때도 힘을 빼고 앉는 게 아니라 굴리면서 앉는 거예요.
네, 아, 숨 또 안 쉬었다. 밀면서, 네.
그래야지 가속이 안 죽어요.
근데 오르막에서 미는 게 좀 힘드네요. 그냥 털썩 앉게 되네. 와, 알아, 힘내. 거의 끝났어.
다 왔네.
아, 아유.
100m 남아요, 100m.
오늘따라 자전거가 무겁게 느껴지네.
아, 하나. 오! 나 방금 숨 쉬면서 일어났는데.
바로 이어질 거예요.
왜?
그렇게 되면 리듬을 새로 맞출 필요 없이 그냥 하나의 리듬으로 돼요, 그러면.
우와. 어.
근데 숨을 참고 하면 댄싱하고 다시 리듬을 찾으려고 해야 돼.
왜? 뭔지 알 것 같아. 신난다! 아우. 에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또. 코치님, 우리 급격히 말이 없어졌어요.
힘들어서.
<laughs>
지난번에 원주 라이딩 갔는데 거기 동호인분이 언젠가는 끝난다고 생각하고 가래요.
네.
다 끝이 있대. 황금리는 경사가 세진 않는데 꾸준하게 올라가고 코너도 되게 내리막이 위험하진 않아요.
그렇죠. 좋죠. 여기 차도 지금 별로 없고
네.
공기도 맑고 그냥 산기슭이 울커서 그늘진 곳도 많고.
네. 그러네요. 여기도 그늘이 많네.
네.
최영민 선수가 마지막엔 늘 힘을 내래요.
네.
그래야 는다고. 네.
걔는 잘 타는 애니까 못타는 기준에서 잡아야지.
그래서 마지막도 힘을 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따다, 따다. 아우! 황금리 라이딩 정상입니다.
아, 끝났다.
와, 끝났다.
사실 제가 이 방송을 하자고 이렇게 제안이 들어왔을 때 주변 사람들은 재밌겠다, 해봐 알아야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정작 제가 제 자신한테 물어봤어요. 아, 내가 자전거를 타면서 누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을까? 카메라 앞에서 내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은 오히려 응원을 해줬던 것 같아요.
제가 시즌 1을 찍고 나서 시즌 2로 이제 다시 또 렛츠고 라이딩을 만나 뵙게 됐는데 주변 분들이 뭐라고 할까요? 이제 익숙해졌다고 할까요, 사실? 시즌 2 또 찍어? 이것도 제일 많이 들었고요. 아이 뭐 시즌 1 찍었으니까 시즌 2는 더 잘 찍겠네 하면서 더 많이 봐주신 것도 있어요. 사실 제 주변 분들은 시즌 1보다 시즌 2가 더 재밌다고 더 많이 보신 것도 있고, 저는 성격상 뭘 부담을 느끼거나 뭐 카메라 앞에서 뭐 이렇게 떨린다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촬영이 부담스럽거나 주변 시선이 부담스러웠던 적은 없고요. 최대한 제 모습 그대로, 제 항상 일상 모습 그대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촬영 앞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시즌 2 시작하면서 이제 게스트분들이 나오시고, 이제 게스트분들이 나오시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나 게스트로 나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먼저 손을 내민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거기 좋아요. 거기 가보세요. 그리고 거기 맛있어요. 라이딩하면 거기 먹어보세요. 이런 팁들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모르는 분들한테 온 메시지도 생각보다 <laughs> 많아서 이게 바로 인기인가? <laughs> 아, 이거 농담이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촬영을 이렇게 무사히 마무리 짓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잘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는데. <laughs>
물 밖으로, 물 밖에 있어야 돼, 데크가. 그렇죠. 물 밖에, 물 밖에, 물 밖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상체를, 그렇죠. 돌려. 따라와요, 따라와. 한 번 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그렇죠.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일어나요. 천천히. 그렇죠. 좋아요. 뒤로 기대면 안 돼. 뒤로 기대면 안 돼. 골반 넣어요. 골반 넣어. 아유.